네, 반갑습니다. 희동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가지함수 교과서 68쪽에서 70쪽이 되겠네요. 자, 개념 열기를 같이 한번 보시죠. 지금 칠판에 5개의 함수를 그려놨습니다. 함수 F, G, H, I, J. 자, 이 5개의 함수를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F부터 한번 봅시다. 1이 A에 대응되고 2가 B에 대응되고 3이 B에 대응되고. 그죠? G는요. 1이 D에 대응되고 2가 A에 대응되고 3이 B에 대응되고. 자, F와 G의 차이점이 뭘까요? 좋아요. F 한번 보세요. B를 한번 보세요. 화살표를 2에서 받고 3에서 받고 얘는 두 번 받았죠. 근데 G라는 함수는 공역에 있는 원소를 보세요. 화살표를 A도 한 번 받았죠? 2도 한 번 받았죠? D도 한 번 받았죠. 물론 C는 받지 않았지만 어쨌든 간에 화살표를 받는 친구들은 하나씩 받습니다. 하나씩. 그런데 F는 B라는 녀석이 화살표를 두 번 받았죠. 즉 얘와 얘의 가장 큰 차이점은 F는 짝을 못 지어요. 무슨 얘기냐면 G는 짝을 지을 수 있는 게 1은 D하고 짝을 짓죠? 2는 A하고 짝을 짓죠? 3은 B하고 짝을 짓죠? 그죠? 그런데 F는 2를 B하고 짝을 지으려고 했더니 3도 B하고 짝을 지으려고 해야 되네요. 얘가 화살표를 두 번 받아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자, 다음 H 한번 봅시다. H. 1이 C에 대응되고 2가 B에 대응되고 3이 A에 대응됐습니다. D하고 H의 공통점은 뭡니까? 그렇죠. 화살표를 받는다면 하나씩 받는다는 공통점이 있겠죠. 그죠? 그런데 차이점은 뭘까요? G와 H의 차이점은. 그렇죠. 여기 C라는 애가 차이점이죠. G는 공역에 화살표를 안 받은 친구가 있죠. C라는. 그런데 H는 공역에 화살표를 다 받고 있죠. 가장 큰 차이점이죠. 함수 I는요. 1이 1에 가네요. 2가 2에 가죠. 3이 4, 3에 가죠. 4가 4에 가죠. 1은 1, 1은 2, 3은 3, 3은 4. 그죠? J는 어때요? J는 공역 Y의 원소 3에 몰빵이죠. 몰빵. 그죠? 공역 Y의 원소 3에 몰빵이 되고 있죠. 그죠? 자, 이런 5개의 함수가 있는데 이 각각의 함수들의 이름을 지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1대1 함수가 뭔가? 1대1 함수의 정의입니다. 자, 함수 f가 x에서 y로 가는데 f가 1대1 함수란 얘기는 정의입니다. 정의, 1대1 함수의 정의. 자, 임의의 x1, x2, X의 원소. 무슨 얘기냐? 정의역의 원소 두 원소 x1, x2에 대해서, 자, x2에 대하여 여기가 중요합니다. 정의역의 두 원소를 꺼내온 거예요. x1과 x2를 꺼내왔습니다. 근데 이 두 원소가 다르다면 반드시 함수값 fx1과 fx2도 달라야지 1대1 함수가 합니다. 이게 지금 무슨 얘기 됩니까? 보세요. x1과 x2가 다르면 정의역에서 다른 두 개의 원소를 꺼내왔다면 반드시 함수값도 달라야 된다는 게 1대1 함수입니다. 쉽게 말해서 짝을 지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 f는 1대1 함수가 안 되죠. 왜냐하면 보세요. 자, 정의역에 2하고 3을 꺼내봅시다. 정의역에 2하고 3을 꺼내왔습니다. 그런데 2하고 3은 다르죠. 그죠? 다르지만, 그죠? F2하고 F3을 비교해볼까요? F2가 얼마요? 2가 어디에 대응됐죠? B에 대응됐죠. 3도 B에 대응됐죠. 얘도 B고 얘도 B죠. 어때요? 같아버렸죠. 정의역에서 다른 두 개의 원소를 꺼내왔는데 함수값이 같아버렸죠. 그러면 이 F는 1대1 함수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해됩니까? 자, 결국엔 1대1 함수라는 건 공역에 두 개 이상 화살표를 받는 원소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런데 1대1 함수를 이렇게도 합니다. 얘가 성립하잖아요. 이 명제가 성립하면 뭐도 성립합니까? 대우도 성립하죠. 그러면 결국엔 이거의 대우 뭐예요? 그렇죠. fx1과 fx2가 같다면, 함수값이 같다면, x1에서의 함수값, x2에서의 함수값이 같다면 반드시 x1과 x2도 같다라고 되겠죠. 이렇게 1대1 함수의 정의를 기억하셔도 됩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g는 1대1 함수 될까요? G, 어때요? 하나씩 하나씩 짝지어지고 있죠? 하나씩 짝지어지면 1대1 함수라는 얘기예요. 얘는 1대1 함수라는 얘기죠. 그리고 1대1 함수. 됐습니까? 두 번째, 1대1 대응입니다. 1대1 함수 아니에요. 1대1 대응이에요. 대응. 자, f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f가 1대1 대응이다 라는 거의 정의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f는 1대1 함수가 우선 돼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일단은 1대1 함수가 무조건 돼야 돼요. 됐어요. 두 번째, 1대1 함수가 되면서 두 번째로 공역이랑 F의 공역이랑 치역이 같아야 됩니다. 요 두 가지를 만족할 때 F를 1대1 대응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1대1 함수와 차이가 뭐냐? G가 1대1 함수였죠. 지금 G의 공역은 뭡니까? G의 공역. 공역은 Y니까 A, B, C, D죠. 공역이죠. G의 치역은 뭐예요? G의 치역은 화살표를 받은 애들이니까 A랑 B랑 D죠. 공역이랑 치역이 어때요? 이거 다르잖아요. 얘는 A, B, C, D, 얘는 A, B, D. 다르죠? 그럼 이 G는 1대1 대응은 아니란 얘기예요. 됐나요? 그러면 1대1 대응이란 반드시 1대1 함수가 되면서 여기에 공역에 남는 원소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에 화살표를 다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됩니까? 여기는 왜 1대1 대응이 안 된다? C 때문에 안 된다. C가 화살표를 안 받고 있잖아. 그럼 공역과 치역이 같을 수가 없겠죠. 자, H는 1대1 대응될까요? 1대1 함수 맞나요? 하나씩 이어지고 있죠. 하나씩 짝지어지고 있죠. 그리고 공역의 원소가 한번 보세요. 화살표를 다 받고 있죠. 남는 애가 없죠. 공역 얼마예요? 뭡니까? ABC죠. 치역 뭐예요? ABC죠. 공역과 치역 같죠? 얘는 뭐다? 1대1 대응이다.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럼 조별로 1대1 대응이면 1대1 함수가 되는지, 반대로 1대1 함수가 되면 1대1 대응이 되는지 토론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 항등함수를 살펴봅시다. 자, f가 x에서 y로 가는 함수인데 f가 항등함수다 라는 것의 정의는, 자, 마찬가지로 두 가지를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공역과, 죄송합니다. 정의역과, 정의역 x죠. 정의역 x죠. 정의역과 공역 y가 같아야 됩니다. 이해됩니까? 이건 뭡니까? 정의역과 공역이 같다는 의미예요. 공역이 같다. 첫 번째 조건, 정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되고, 두 번째 조건, 자, 임의의 x를 정의역에서 꺼내봅시다. small x를 정의역에서 꺼내봅시다. 자, 이 x에 대하여 Fx가, 즉 x에서 함수값이 자기 자신 x가 나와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만족할 때 항등함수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정의역에서 1 꺼내왔다 갑시다. F1이 얼마 나와야 돼요? 1 나와야 됩니다. 1 넣어서 1 나와야 돼요. 정의역에 2 꺼내올까요? F2가 얼마 나와야 된다? 2 나와야 된다. 그럼 1 넣어서 1 나와야 되고 2 넣어서 2 나와야 되고 3 넣어서 3 나와야 된다. 이 i가 뭐다? 1 넣어서 1 나왔죠. 2 넣어서 2 나왔죠. 3 넣어서 3 나왔죠. 4 넣어서 4 나왔죠. 정의역 1, 2, 3, 4, 공역 1, 2, 3, 4, 정의역, 공역 같죠? 얘가 뭐가 된다? 항등함수가 된다. 이 녀석이 항등함수가 됩니다. 이해됩니까? 항등함수, 정의역과 공역이 같고 정의역의 원소 small x에 대해 x의 함수값이 자기 자신 x가 나와야 된다. 그게 항등함수다. 네 번째, 상수함수입니다. 상수함수. 자, f가 x에서 y로 대응되는 함수인데 f가 상수함수다 라는 거의 정의는, 자, 임의의 정의역의 원소 small x에 대하여, 자, f의 x, 즉 x에서 함수값이 상수 c가 나옵니다. C는 상수. 무슨 얘기냐면 1의 함수값 f1도 c, 2의 함수값 f2도 c, 3의 함수값 f3 함수값도 c. 몰빵이 나와야 돼. 몰빵이. J죠, J. 1에서의 함수값 3, 2에서의 함수값 3, 3에서의 함수값 3, 4에서의 함수값 3. 3이 여기서는 C 역할이죠. 이해됩니까? 상수함수는 결국엔 공역의 특정한 한 원소로 전부 다 대응되는 걸 상수함수라 합니다. 얘가 상수함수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상수함수에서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오늘은 네 가지 함수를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뭐 있었습니까? 1대1 함수. 두 번째 1대1 대응. 세 번째 항등함수. 네 번째 상수함수. 됐습니까? 자, 조별로 이 네 가지 함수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